못 놀아. 못 놀아.
그치, 엄마 불러서 왔어?
말이 뛰어오는 것 같네.
우리 애기, 어구구구.
화실. 호실. 저기 앉아버렸는데.
사실 내일잖아, 내일잖아.
네? 완전 날려.
사실이 왜 저, 뭐, 뭐 있나? 다 했어? <laughs> 지금 화실이 앉아있는 거 봐. 귀여워.
화실.
쫄보, 숨었어.
그렇지. 화실 돌아 말고 앉아. 그렇지. 손.
돌았으니까 내놔. 간식 내놔. 호실이도 돌았어. 간식 줘. 응, 화실이 앉았고, 호실이도 앉았어.
앉아. 응, 손.
손 줬어.
호실 돌아.
손.
돌아. 돌아. 응, 응.
도는 건 아직 힘들어. 자, 손.
화실이.
내놔.
화실이 앉아.
내놔. 빨리 내놔.
손.
손 줄게.
앉아. 화실 일어나. 일어서. 화실 V V
강제 브이.
V V.
엎드려.
엎드려, 강제 엎드려 시키는 중.
그렇지. 엎드려. 그렇지.
어.
이건 먹는 거야. 엎드려. 그렇지.
귀찮게 하네.
잘했어.
사실 간식 먹기 힘들어. 사실 너 거지. 같이 해, 같이. 귀여워.
못 놀아.
어?
못 놀아.
그치, 지금 하고 있잖아.
놀라거나 대피하는 일이 없도록 협조 당부드립니다.
애기야.
다시 한번 안내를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과 오월 이일 화요일 이
어, 어. 음.
물 마시고 왔구만.
점 양지하시어 놀라거나 대피하는 일이 없도록 협조
왜 그래?
귀여운 척했지.
당부드립니다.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.
애기. 널 따라 집 놔두고, 어? 이렇게. 어? 집사 몸뚱아리에 와가지고, 응?
실, 호실. 디, 디. 마사지인데 마사지. 디. 싫어? 마사지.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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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, 찔리 마사지 하자. 지,
젤리 싫어. 기겁을 하네.
지.
스트레스 받았어. 하지 일로 와, 엄마. 엄마 쓰다듬어 줄게. 일로 와. 거기 올라 피신 나는 것 봐.
한숨 쉬었어.
한숨 쉬었어?
응.
하지 마.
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 양념 펀치. 털이 왜 이렇게 둘렸어, 화실이.
화실이.